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에 신문을 펼쳤는데 글씨가 뿌옇게 보이거나 저녁에 TV를 보다가 눈이 따끔거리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스마트폰을 스크롤하다가 갑자기 시야가 흐려져서 당황했던 순간이 있으셨나요? 이런 경험 우리 모두 한 번쯤은 겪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런 증상의 90%는 노안이나 백내장이 아니라 안구건조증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는 30년 넘게 안과 전문의로 수만 명의 환자를 진료해온 김현우 원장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비싼 수술이나 안경 없이 집에서 시력을 되찾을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병원에서도 자세히 알려주지 않는 생활 속 비밀들이니 잠시만 집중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작은 부탁 하나 드릴게요. 이 영상이 유용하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눈 건강 비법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언제 눈이 가장 침침하신가요? 아침, 저녁에 TV 볼 때, 아니면 책 읽을 때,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될 수도 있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눈이 침침하다고 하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 나이 들어서 노안이구나. 또는 백내장 초기인가? 안과 가서 수술해야겠지. 하지만 놀랍게도 병원에 오시는 분들 10명 중 9명은 실제 시력 문제가 아니라 안구건조증 때문에 시야가 뿌옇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눈은 얇은 눈물막으로 덮여 있어요. 이 눈물막은 투명한 렌즈처럼 빛을 고르게 굴절시켜 사물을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눈물이 마르거나 눈물막이 깨지면 빛이 산란되면서 사물이 흐릿하거나 겹쳐 보이는 거예요. 혹시 인공 눈물을 넣는 순간 시야가 잠깐 선명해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건 눈물막이 일시적으로 회복된 증거입니다. 안구건조증이 왜 이렇게 심각한 걸까요? 첫 번째 문제는 각막 손상입니다. 눈물이 부족하면 눈꺼풀과 각막이 마찰하면서 미세한 상처가 생겨요. 유리창에 흠집이 생기면 빛이 퍼지는 것처럼 각막에 상처가 쌓이면 시야가 흐려지고 심하면 시력이 0.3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염증입니다. 눈물은 단순한 물이 아니라 눈을 소독하는 살균액이에요. 눈물이 부족하면 세균이 번식해 결막염이나 각막염 같은 염증이 생길 수 있죠. 이 염증은 눈이 충혈되거나 끈적이는 증상을 동반합니다. 더 무서운 건 안구건조증을 방치하면 단순한 불편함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장기적으로 시력 저하가 심해지고 회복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 72세 김남희 어르신은 신문 글씨가 흐려 백내장 수술을 고민하셨지만 검사 결과 심한 안구건조증이 원인이었어요. 한 달간 치료와 생활습관 교정으로 신문을 다시 읽을 수 있게 되셨죠. 여러분, 눈이 침침하다고 무조건 나이 탓, 백내장 탓을 하면 안 됩니다. 진짜 원인은 눈물막의 붕괴입니다. 그럼 안구건조증을 집에서 해결하는 첫 번째 방법은 뭘까요? 바로 인공눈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인공눈물을 눈이 뻑뻑할 때만 넣는 약으로 생각하시지만 사실 인공눈물은 눈을 보호하고 치료하는 핵심 도구예요. 자동차 앞유리에 빗물이 고였을 때 와이퍼를 켜면 선명해지죠? 인공눈물은 눈의 와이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눈물막을 채워주고 빛을 고르게 굴절시켜 시야를 맑게 만들어줍니다. 언제 넣어야 할까? 첫 번째는 아침이에요. 잠을 자는 동안 눈물 분비가 줄어 아침에 눈이 가장 건조합니다. 이때 인공눈물을 넣으면 밤새 손상된 각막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자기 전이에요. 하루 종일 혹사당한 눈을 위해 마지막으로 넣어주면 밤사이 회복이 빨라집니다. 세 번째는 필요할 때마다 책, 스마트폰, 컴퓨터를 오래 볼 때 또는 에어컨, 히터가 있는 건조한 환경에서 자주 넣어주세요. 이런 상황에서는 눈 깜빡임이 줄어 눈이 더 빨리 마릅니다. 어떤 인공눈물을 골라야 할까? 약국에 가면 종류가 많아서 헷갈리죠. 두 가지 기준을 기억하세요. 첫째, 보존제 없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보존제가 있으면 하루 4번 이상 넣을 경우 눈을 자극할 수 있어요. 둘째, 점도를 고려하세요. 묽은 제품은 산뜻하지만 효과가 빨리 사라지고 점도가 높은 제품은 오래 지속되지만 뿌옇게 보일 수 있어요. 낮에는 묽은 제품, 밤에는 점도가 높은 제품을 병행하면 좋아요. 중요한 팁 하나. 인공눈물은 아껴 쓰면 효과가 없어요. 비싸다고 하루 한두 번만 넣으면 눈물막이 제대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물처럼 자주 예방하듯 넣어야 합니다. 제 환자 70세 김정순 할머니는 신문 글씨가 흐려 안경을 새로 맞췄지만 효과가 없었어요. 인공눈물을 아침, 저녁 틈틈이 넣으시라고 했더니 한 달 만에 신문을 읽을 수 있게 되셨죠. 그냥 물약 넣었을 뿐인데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냐며 너무 놀라셨어요. 또 66세 박영수 어르신은 TV가 겹쳐 보이고 밤 운전이 힘드셨는데 인공눈물을 꾸준히 사용한 뒤 시야가 맑아져 밤 운전도 문제없어지셨습니다. 인공눈물은 사치품이 아니라 눈 건강을 위한 필수품입니다. 아침, 저녁, 필요할 때마다 보존제 없는 제품을 자주 넣어주세요. 이 간단한 습관 하나로 수술이나 약 없이도 시력을 선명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약국에 가서 보존제 없는 인공눈물을 하나 장만해보세요. 그리고 오늘 밤 자기 전에 꼭 한번 넣어보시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 눈이 한결 가볍고 선명해진 걸 느끼실 거예요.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눈물이 단순한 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눈물은 물과 기름이 층층이 쌓인 복잡한 구조예요. 특히 눈물의 가장 바깥층, 지질층은 기름 성분으로 이루어져 눈물이 쉽게 증발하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그런데 나이 들면서 이 기름층이 약해지면 눈물이 빨리 마르고 눈이 금세 뻑뻑해지는 거예요. 여기서 해결책은 바로 오메가-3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눈물의 기름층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염증을 줄여 안구건조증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안구건조증 증상이 40% 이상 줄어들었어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하루 1000mg 이상의 오메가-3를 섭취한 사람들이 2주 만에 눈의 침침함이 뚜렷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오메가-3는 눈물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각막 염증을 줄여 시야를 맑게 만들어줍니다. 제 환자 72세 이영자 할머니는 눈이 너무 뻑뻑해서 하루에 인공눈물을 10번 넘게 넣으셨지만 증상이 나아지지 않았어요. 제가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을 매일 챙겨 드시라고 권했죠. 고등어를 일주일에 2번, 아침마다 호두 한 줌, 샐러드에 치아씨드 한 스푼 뿌리기. 이렇게만 바꾸셨는데 한 달 뒤 눈이 훨씬 시원하고 인공눈물 사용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68세 박철수 어르신은 밤마다 TV 글자가 겹쳐 보이는 증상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는데 오메가-3 음식과 영양제를 병행한 뒤 2달 만에 각막염증이 줄고 시야가 한결 맑아졌습니다. 어떤 음식에서 오메가-3를 얻을 수 있을까? 첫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정어리, 연어, 정어리 한 토막으로 하루 필요한 오메가-3의 절반 이상을 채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를 하루 한 줌 드시면 눈 건강뿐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세 번째는 씨앗류입니다. 아마씨, 치아씨, 해바라기씨를 요거트나 샐러드에 한 스푼 뿌려 간단히 섭취하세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오메가-3는 하루 이틀 먹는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최소 3주 이상 꾸준히 드셔야 눈이 촉촉해지고 시야가 맑아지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월요일 저녁엔 고등어 구이, 수요일 점심엔 연어 샐러드, 금요일 아침엔 호두와 치아씨드 요거트를 드시면 일주일 식단에 자연스럽게 오메가-3를 챙길 수 있죠. 음식만으로 부족하다면 오메가-3 영양제를 병행하는 것도 좋아요. 선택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EPA와 DHA 함량이 합쳐서 최소 1000mg 이상인 제품을 고르세요. EPA는 염증을 줄이고 DHA는 각막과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둘째, RTG 형태로 흡수율이 높고 위장 부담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셋째, IFOS나 GOED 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으로 중금속 오염 위험을 피하세요. 넷째, 비타민 D와 E가 포함된 제품이면 뼈와 면역 강화, 오메가-3 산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캡슐이 너무 크거나 비린내가 심하면 꾸준히 먹기 힘들죠. 작은 소프트젤이나 레몬향 코팅 제품을 추천합니다. 복용법은 기름진 식사 직후 하루 1, 2캡슐, 아침과 저녁으로 나누면 흡수율이 좋아요. 오메가-3는 눈물의 기름층을 튼튼하게 만들어 눈이 쉽게 마르지 않도록 하고 염증을 줄여 시력 저하를 예방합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 씨앗류를 꾸준히 드시는 것만으로도 안구건조증을 잡고 맑은 시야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밥상에 작은 습관 하나를 추가해보세요. 그 변화가 눈 건강에 큰 전환점이 될 거예요. 마지막 방법은 눈 찜질입니다. 눈이 뻑뻑하거나 침침할 때 따뜻한 수건을 눈 위에 올리면 순간적으로 시원해지는 느낌 경험해 보신 적 있죠? 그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과학적인 이유가 있는 방법이에요. 우리 눈꺼풀에는 마이봄샘이라는 작은 기름샘이 있는데 여기서 분비되는 기름이 눈물의 지질층을 만들어 눈물이 증발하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하지만 나이 들거나 화장, 먼지, 노폐물로 이 샘이 막히면 눈물이 빨리 마르고 안구건조증이 심해지죠. 따뜻한 찜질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막힌 마이봄샘을 열어줘 눈물 분비를 정상화합니다. 일본 도쿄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하루 10분씩 2주간 따뜻한 찜질을 한 사람들은 안구건조증 증상이 50% 이상 개선되었어요. 미국의 한 임상 연구에서도 찜질을 꾸준히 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시력 만족도가 2배 이상 높았습니다. 제 환자 70세 김순자 할머니는 눈이 뻑뻑해서 TV를 30분 이상 못 보셨는데 아침 저녁 눈 찜질을 시작한 뒤 일주일 만에 눈이 덜 아프고 1시간 이상 TV를 편하게 보실 수 있게 되셨죠. 또 68세 이철수 어르신은 밤 운전 시 눈부심 때문에 힘들어하셨는데 전용 찜질 안대를 매일 10분 사용한 뒤 한 달 만에 눈부심이 줄고 운전이 훨씬 편해졌습니다. 집에서 눈 찜질 어떻게 할까? 첫 번째는 수건 찜질입니다.
깨끗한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 전자레인지에 20초 돌린 뒤 눈 위에 5에서 10분 올려놓습니다. 너무 뜨겁지 않게 주의하세요. 두 번째는 찜질 안대입니다. 전자레인지용 또는 전기열 안대를 사용하면 일정한 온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특히 자기 전 10분 사용하면 아침에 눈이 덜 건조합니다. 세 번째는 티백 찜질입니다. 녹차나 캐모마일 티백을 따뜻한 물에 우린 뒤 식혀 눈 위에 올립니다. 천연 성분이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중요한 건 생활 습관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침 세수 전 5분, 밤 자기 전 10분만 투자하세요. 특히 겨울철 난방이 강한 집이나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분들에게 효과가 큽니다. 이 세 가지 방법, 인공눈물, 오메가-3, 눈찜질을 알려드렸지만 잘못 사용하면 효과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주의사항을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인공눈물은 보존제 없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보존제가 있으면 하루 여러 번 사용 시 눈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뚜껑을 꼭 닫고 청결히 관리하세요. 입구가 속눈썹에 닿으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어요. 일회용 제품은 개봉 후 바로 버리고 다회용은 한 달 이상 사용하지 마세요. 다른 안약과 함께 사용할 때는 5에서 10분 간격을 두세요. 오메가-3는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의하세요. 오메가-3는 혈액을 묽게 할 수 있습니다. 과다 섭취는 속쓰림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권장량을 지키세요. 기름에 튀긴 생선이나 가공품은 피하고 신선한 등푸른 생선을 드세요. 눈찜질은 온도를 40도 전후로 유지하세요. 너무 뜨거우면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한 번에 10분, 하루 두 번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오래 하면 눈이 충혈되거나 피로해질 수 있어요. 결막염이나 다래끼가 있을 때는 찜질을 피하고 치료를 먼저 받으세요. 사용한 수건이나 티백은 재사용하지 말고 렌즈 착용자는 찜질 전 렌즈를 빼세요. 여러분, 눈은 세상을 바라보는 창입니다. 한 번 잃으면 되찾기 어렵죠. 오늘 소개한 세 가지 방법, 인공눈물, 오메가-3, 눈찜질은 특별한 비용이나 복잡한 도구 없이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들입니다. 단지 약간의 관심과 꾸준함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의 눈이 침침했던 순간 어떤 경험이었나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 맑고 선명한 눈으로 매일 새로운 하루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